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뚜아야, 국민이 가르쳐보니까 어때? 재능이 없어?
재능이 네.
없는 거야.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구독, 좋아요, 빨리.
국민 지금 왜 이렇게 꾸미고 있는 거야? 지금 빗질하고 난리가 났거든요? 왜 이렇게 멋있게 빗질을 하고 있는 거야? 굉장히 진지하거든요? 자기 외모에 지금 심취를 했어. 지금 저렇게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또 예쁜 누나 두 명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저렇게 머리를 빗고 있어요. 지금 국민이가 열심히 빗은 머리거든요. 야, 또 보러 가는 거야, 거울? 지금 <laughs> 쉬지 않고 거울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예쁜 누나들 파워가 장난이 아닌데요? 고개 흔들어 거기서? 팔 흔들어, 팔 흔들어. 뭐야, 이거 맞아? 응. 국민이가 요즘 춤에 푹 빠져가지고 춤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뚜아뚜지가 춘 걸로 지금 연습 중인데 국민 한번 좀 따라해봐. 쑥스러워? 아니 근데 국민이가 요즘 댄스 학원에 가서 춤을 좀 배워봤는데 생각보단 잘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제가 너무 춤을 못 춰서 국민이한테 이 춤을 알려줄 수가 없어요. 국민이가 춤 췄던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국민이가 지금 춤 이게 추고 있는 거거든요. 나름 잘 따라해요. 오, 엉덩이 흔들기까지. 국민 잘한다. 지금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춤을 뚜아뚜지 누나들이 알려준다고 하거든요. 국민 잘 배울 수 있겠어? 응. 엄마가 잘 못하니까 너가 좀 잘해줘야 돼. 지금 뚜아뚜지가 괌에 도착했다고 해서 춤을 알려주시니까 선물을 사러 가겠습니다. 이번에 선물 잘 골라줘. 알았지? 너희 춤 선생님이야, 춤 선생님. 한번 골라봐. 누나들이 뭘 좋아할지. 지금 국민아, 네 선물 말고 누나 선물. 선풍기야? 한번 보여줘. 오, 이거 멋있다. 멋있긴 진짜 멋있네. 시원해?
아니?
하나도 안 시원해? 이거 LOL도 있고 이런 거 누나도 좋아할 것 같은데? 요걸로 골라줄까? 응. 이거랑 다른 색깔에서 누나 두 개 골라줄까? 어때? 알았어, 이거 우리 나중에 주자. 이건 국민아, 누나 오기 전에 미국 왔으니까 영어 공부 좀 한번 해볼까? 이거 여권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저기 노란 배지를 딴 직원분이 계십니다. 민, 오셨어, 오셨어. 뒤쪽 오셨어. 노란 배지 하신 분이.
Hi, where are you from?
Korea.
오,
Oh, good job. Okay, so you can put one sticker. Which color?
오, 지금 말 잘 알아듣고 있거든요.
And now you can ask those people. So you can ask you all these names. So you can put all the stickers. You want to do that? Yeah, okay, let's go.
Let's go, 국민, let's go.
Hi. You're from Korea? Nice, nice.
오, 국민 잘하는데 아주.
Okay, so another one, right? When is your birthday?
좀
Christmas? Your birthday's on Christmas? Take the sticker and put it on number 4. So much good job.
Thank you. 국민 스티커 모았어?
응.
우리 미리 이제 질문 연습해서 해야겠다. 좀 더 멋있게 하려면, 맞지? 지금 국민이가 스티커를 2개를 모았습니다. 이거 다 모으면 국민 선물 준대.
무슨 선물 준대?
나도 모르지. 다 모으려면 저기 식당 가서도 해야 되고 다 해야 돼. 이거 연습해서 하면 되겠다. 친구한테 인사하고 싶다고 하거든요. 한번 가보자, 가보자. 춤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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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춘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국민이 얼굴 사라졌어. 어디 갔어, 국민아? 국민이 얼굴 없어졌어. Where's my 국민? 쑥스러워. 네, 지금 방금 연락이 안 돼 뚜아뚜지가 지금 왔다고 하는데 <laughs> 제가 또 빈틈없이 예약을 또 하나 해가지고 지금 미국의 춤을 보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뚜아뚜지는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춤 배우러 한번 가보시죠. 지금 이거 보러 가기로 했거든요. 지금 차가 왔습니다. 자, 가시죠. 가자, 가자. 장소에 도착을 했고요. 바다가 보입니다. 일단 저희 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저희 자리고요. 저희는 무대가 제일 잘 보이는 바로 이 자리입니다. 바로 정면에서 볼 수 있는. 지금 이제 밥을 퍼러 갑니다. 이게 춤도 보고 그리고 밥도 먹을 수 있어요. 지금 티켓이 있어서 이것도 신청할 수 있거든요. 스테이크랑 새우입니다. 네. 네, thank you. 이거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음식 굉장히 푸짐하고요. 와, 밥 먹으면서 공연이라니. 아, 대박이야. 랍스타예요, 랍스타. 와. 랍스타 너무 맛있어. 지금 해가 지고 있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우와. 지금 대박이에요. 어린이들에게는 이 인형을 선물로 주더라고요. 국민! 마음에 들지? 공연 전에 인형까지.
드디어 무대가 시작되었습니다. 국민이는 집중해서 보고 있어요. 괌 원주민들이 어떤 공연을 보여줄지. 공연 중간에 칼춤이 시작되었어요. 왠지 베일까봐 너무 무서운데요? 오! Nice catch! 갑자기 누군가를 찾는 것 같아요. 관중 중 한 명을 데리고 나와서 나무를 주는데요. 저 나무를 칼로 자를 건가 봐요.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야! 오! 잠깐, 이 중에 하나를 골라라고요? 정말 작은 걸 이마에 댑니다. 잠깐, 너무 멀리 가셨는데. 오, 달리기 시작해요. 아! <laughs> 타오타오씨 공연은 화려한 춤과 개그감이 있는 것 같아요. 다시 관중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요.
국민 손 들어봐, 손 들어봐.
아니야.
국민 손 들어봐. 나가고 있어. 한번 손 들어야지.
저게
춤추는 거야. 왜 다 안 나갔어? 너 나갔어야지.
결국 국민이 나가지 못하고 남성분 6분이 나갔어요. 아마도 이렇게 각자 댄스를 같이 춰보는 건가 봐요. 잠깐만, 이분 따로 섭외한 분 아니죠? 처음 나왔던 분은 또 나왔네요. 이분 춤을 보니 섭외된 건 아니네요. 최종 승자를 가리기 위해서 다 같이 댄스를 추는데 한 명이 너무 압도적인데요? 함성을 통해 우승자를 뽑기로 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이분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당연히 큰 함성 소리가 들렸습니다. 잠깐, 이 함성 소리는 뭐죠? 춤 실력과 관계없이 친구들 덕분에 1등이 되었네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1등 선물이 이런 거였나요? 토미씨 힘내세요. 아무래도 미국 공연에서는 손 들고 나가지 않는 게 좋겠어요. 오! 깜짝 놀랐네요. 타오타오타씨의 하이라이트, 바로 불쇼가 시작됩니다. 불을 하늘로 던집니다. 잠깐만, 너무 높게 올라갔는데? 와, 돌리는 기술이 예술인데요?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공연이에요. 하루 했던 공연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다 같이 댄스 타임을 가졌는데요. 야, 따라해봐. 아, 나 부끄럽니? 무대 위에서 춤을 알려준다고 해서 저도 직접 나가서 춤을 배웠습니다. 아니, 이게 생각보다 신이 나는데 힘들더라고요. <laughs>
지금 미국 댄스 배우러 왔는데 너 왜 안 췄어? 너 부끄러워서 그런 거야? 야, 엄마만 췄잖아. 이게 뭐야. 수영장에서 뚜아뚜지 만나기로 해서 수영장에 왔습니다. 뚜아뚜지 만났거든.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국민이 춤 좀 알려주세요. 어머, 맙소사, 맙소사. 국민아! 춤 선생님 옆에서 춤추신다. 국민아, 오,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선생님, 뭐 어딨어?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국민, 국민. 누나 하는 거 잘 봐, 알았지? 아디다스 춤 좀 알려주세요.
아디아디 춤이요?
네. 자, 국민, 국민 따라해, 따라해. 누나 따라해. 따다다다다다다다.
그냥 무조건 흔들기만 하면 됩니다.
아, 진짜? 자, 특훈 해주겠습니다. 언니들 국민에게 춤을 알려준다면 제가 큰 선물을 드리죠. 이 학생 괜찮겠습니까? 좀 말을 안 듣는데 좀 재능이 없는 것 같죠? 좀 말도 안 듣고 지금.
벌을 내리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벌을 준다고 합니다. <laughs> 국민 학생, 국민 학생, 말 좀 들어요, 말 좀. 뚜아 누나 멋있는데요? 지금 말 안 듣는 학생 알려준다고. <laughs> 고생이 많네. 지금 그렇게 열심히 알려주는데 <laughs> 국민이가 배울 생각이 없어. 어떡해. 아, 지금 국민이는 댄스 학원 가서 배워야 되나 봐요. 사실 알려주는 거랑 말거랑 상관없이 선물을 준비했기 때문에 선물을 줘야겠어요. 선생님들 잠깐만 와봐요. 지금 말 안 듣는 학생을 본 것만으로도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뭐예요 이거?
한번 뜯어봐요. 국민이가 손수 고른 거예요. 하얀 공 같은데 이게 뭐지? 이렇게 열리는구나.
아,
이렇게 열렸다.
어머, 옷을 안 입었잖아. 옷을 안 입었어. 아, 옷을 안 입었어. 귀여워. 국민이 좀 잘 골라준 것 같아, 선물?
아, 예. 됐다.
귀여워. 잠깐만. 너무 귀엽다, 이거. 뚜아야, 국민이 가르쳐보니까 어때? 재능이 없어?
아, 재능이 네.
없는 거야.
없는 것 같아요.
다음에 연습해가지고 같이 댄스 추자. 국민이를 기억해줘.
네.
지금 여기서도 지금 댄스를 알려주거든요. 국민이 댄스 배우자니까 저 멀리서 오지도 않고 있어요, 지금. 왜 안 추는 거야? 너 사람 많아 쑥스러워서 그래? 아직 국민이는 사람 많은 데서 추려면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국민이는 개인적으로 춤 연습한 후에 다음에 영상으로 또 공개해드릴게요. 그럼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